전기차가 사실 회전 반경이 생각보다 엄청 커요.
네. 어, 크게 돌아요.
네, 그래서 뭐 주차나 이런 데 할 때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으세요.
약간 이거 핸들 요런 재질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그래요?
네.
어, 핸들 재질은 벤츠가 더 좋은데.
<laughs> 그래요.
네, 네. <laughs> 어, 진짜예요? <laughs> 어, 아니, 진짜로.
<laughs> 네.
벤츠는 나파 가죽 쓰는데 얘는 나파 가죽은 아마 아닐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원래 벤츠는 그런 핸들 이런 가죽에 투자 많이 해요. 네.
음,
가쁜 갑자기 벤츠 자랑을.
네, 벤츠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좋아요.
이 차 참 승차감은 어떤 것 같아요?
승차감, 어, 일단
음, 네. 한번 이런데 지금 약간 이런 데를 간다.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E클래스 대비해서.
E클래스 대비해서.
네.
E클래스가 조금 더 좋지 않나. <laughs> 약간, 네,
아, 그래요? 지금 이게 승차감이 어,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더 소프트해진 거예요.
네, 좋아졌어요.
네, 더 좋아진 거예요. 네. 원래 아이오닉 파이브는 더 딱딱해요.
음, 오, 네.
테슬라도 이것보다 더 딱딱하고, 모델 쓰리도. 어, 그래서 그거 대비해서는 승차감이 조금 좋아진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뭐 지금 그러면은 이런 소음 같은 거는?
네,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 소음이 좀 잘 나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디자인은 되게 유선형인데, 바람 소리는 풍절음 같은 건 어떤 것 같아요?
그거는 괜찮아요. 이게 제 귀에 이렇게 거슬리거나 그 정도는 아니고.
아, 그래요? 네,
근데 요 정도 소리는 사실 어느 정도 감안한다고선 생각해요.
네.
그냥 어느 정도 이거는 정말 조용하기는 쉽지 않다.
음, 아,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미리 한번 여쭤봤던 건데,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 그 다음에 지금 이 차 이제 아이오닉 식스, 그 다음에 이브이식스, 그 다음에 아이디포 폭스바겐, 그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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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스타.
어, 폴스타 투.
네.
가격대가 다 비슷한 차량들이에요.
네.
만약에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른다, 어, 하면 혹시 어떤 차를?
만약에 제가 산다?
네, 그 중에서. 아니, 뭐 있어요. 난 다 안 산다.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 폴스타가 저한테 약간 생소하거든요.
네, 네.
사실 잘 몰라서 그거를 한번 만약에 제가 타볼 수 있다면 타보고 결정할 것 같아요.
아, 아, 네. 아, 그러면은 폴스타는 모르고 그 나머지 차량 중에서는요? 폴스타를 만약에 제외한다라고 하면
일단 거기에 볼보 것도 있었나요?
어, 볼보 그 엑스씨 사십 리차지인가? 어, 걔는 없었어요.
없었어요.
걔는 그냥 가- 폴스타가 같은 어떻게 보면 같은 계열이라서 네, 그냥 폴스타로만.
음,
네.
아, 볼보라는 브랜드를 좋아하세요?
약간 좀 긍정적이게 생각하는 브랜드입니다.
네. 볼보요?
네.
왜요? 볼보도 요즘에 거의 중국 브랜드처럼 중국 자동차라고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 네.
어, 그래요? 일단 안전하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아, 어, 그거는, 아니, 그, 너무 오래전 얘기인데, 네, 그때의 볼보가 지금의 볼보랑은 사실은, 네, 완전히 다른 시대라서, 보통 볼보가 안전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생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데, 어, 이상하네요.
아닌 것 같아요. 아, 너무 오래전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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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좀 놀랐네요.
<laughs> 그러네요.
어, 네.
저도 놀랍네요.
네. 갑자기 안전의 볼보에서 그 스웨덴의 볼보, 어, 네.
네.
혹시 뭐, 음, 팔십 년대생은 아니시죠?
아, 아니에요.
아, 네. 사브라는 브랜드도 혹시 아시나요?
사브라요?
사브.
사브?
네.
아니요.
아, 그쵸. 어, 볼보가 그 세대거든요.
어, 근데 막 최근에 볼보 차를 많이 봤는데 디자인이 이쁘더라고요.
음, 네. 네. 아, 실내나 이런 게 감성이 참 좋죠.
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볼보는 음, 괜찮다.
네. 네.
그리고 안전하다는 말도 들었고 어, 좀 이미지는 저한테는 좋았어요.
네.
볼,
아, 그래요? 내가 첫 차로 만약에 사겠다, 차를.
네.
그러면은 다음 차는 혹시 어떤 차를 생각하고 계세요? 뭐, 모든 차량 다 포함입니다. 전기차, 뭐, 내연기관차 상관없이.
저요?
네.
저요?
네.
저는 다음 첫 차를 그래도
네. 아, 이미 E클래스 탔으니까 이제 E클래스 이하는 못 하겠다?
<laughs> 그건 아닌데
네.
그래도 저는 에스유브이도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저기 지금 마침 위장막 쓴 에스유브이 차량이 한 대 보이네요.
어, 네.
네. 저 산타페 신형일까요? 지금 나올 차가 산타페밖에 없어서 아마 그럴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네.
네. 에스유브이를 좋아하니까 벤츠, 네, 지엘씨,
네. 아, 지엘씨.
네, 쿠페로,
아, 역시나 쿠페로.
네, 사고 싶습니다.
아니, 그냥 한 방에 드림카 지엘이로 가시면은.
아니, 그래도 단계를 좀 밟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유가 된다면 당연히 지엘이를 하겠지만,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역시나 그래도 또 우리 브랜드. 네.
벤츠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제 연락처 알고 계시잖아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음,
아, 근데 BMW X 시리즈도 사실 좋게 보고 있어요.
네.
예전에 비해 그 앞에 돼지코라고 하죠.
네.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멋있어요?
네, 제가 봤을 때 멋있어서.
야, 너무 과하지 않나요? 약간 뉴트리아 같고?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 이상하다. 이- 아까는 분명히 둥근둥근 걸 좋아했다 그랬는데 갑자기 또 콧구멍 커진 걸 좋아하고, 어, 네, 취향이 종잡을 수가 없네요.
취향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네. 혹시 혈액, 아, 혈액형 요즘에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은 옛날 사람이죠?
엠비티아이.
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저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아, 이에스에프제이예요?
네.
저랑 한 끗 차이였네?
보세요.
저 이에스티제이.
이에스티제이.
네. 약간 근데 F의 성향도 조금 없지 않습니다, 저도.
어, 전 거의 반반이에요, 사실 성향이.
아, T, 티제이, 에프제이 아니면은,
그, 다 이에스에프제이 다 그 성향을 보면 반반 거의 중간쯤이에요.
아, 그러면은 아이엔에프피도 나올 수,
가능하고 다 그냥 여기저기 다
아, 그래요? 이 참, 이게, 아, 그러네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취향도.
이게 종잡을 수 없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그러면 아까 질문의 대답은 결국에는 폴스타 투를 타보고 결정을 하, 하겠다.
어, 네. 네. 근데 일단 아이오닉 식스도 그러니까 아이오닉 파이브는 제외하고 일단 네.
네. 아, 걔는 별로. 일단 내, 내 디자인 취향이 아니다.
전혀 아니었어요.
네.
근데 얘는 제가 오, 많이 많이 생각할 것 같아요.
네. 어, 뭐, 일단 이렇게 시승을 해보니까 생각보다는 괜찮다.
오, 네, 많이 많이 괜찮다.
음, 음,
역시 약간 옵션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혹시 테슬라 모델은 타보셨나요?
네, 아니요, 테슬라 모델 타본 적이 없어요.
아, 근데 테슬라가 사실은 예전에는 이제 육천 정도에서 칠천 사이 가격이었는데 모델 쓰리가요?
네.
지금은 사실 그 차량이 팔천만 원이 넘어가는 넘사벽이 돼서 사실은 저도 그 가격에는 안 살 것 같기는 하거든요.
어, 네. 음,
네, 참고로 저는 육천 언더로 샀습니다.
어, 네.
네, 근데 이제 만약에 비교군이 아까 그 포함해서 비교를 만약에 그 가격에 살 수 있어서 비교를 한다고 하면 혹시 테슬라는?
살 생각이 있어요.
아, 그래요? 테슬라는 본인 취향?
네, 네.
디자인이? 내부는요?
여기에 약간 크게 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멋있다고요?
네,
아, 역시, 아, 이거 심플하잖아.
네,
아, 역시 아까 그 심플하다는 취향이 또 여기서 나오네요.
네. 딱 심플해서 이쁘더라고요.
네. 너무 썰렁하진 않고요.
전혀요.
아, 그래요?
네, 딱 이뻐요. 그냥 깔끔.
깔끔.
네.
음, 제가 지금 제 차를 팔지도 모르거든요.
아하, 좀 저렴하게. <laughs> 많이 저렴하게 해주세요.
<laughs> 아, 네. 사고가 한번 났어요.
네.
견적이 천팔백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생각을 좀 해볼게요.
아, 그렇구나. 아침은 드셨어요?
네, 먹었어요.
어, 진짜요?
네.
아침을 원래 잘,
네, 끼니마다 잘, 잘 먹어요.
아, 정말.
네.
어, 요즘 사람 같지 않은데? <laughs> 진짜. 어, 이상하다.
평일에는 식단을 해야 돼서,
아, 지금 식단 하고 계세요?
네, 평일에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식단.
어, 평일이랑 주말을 구분 짓는 이유가 뭘까요? 식단은?
일단, 아직 대회 준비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 대회를 나가실 생각입니까?
네, 있습니다.
아, 정말.
내년 오월쯤에 나갈 있어서 아직은 비시즌이라고 하죠.
네. 아, 어, 네.
그래서 준비를 아직 안 해도 돼서 평일에는 그래도 약간 타이트하게 유지는 해야 되니까 하고 주말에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좀 먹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음, 대회 시즌에는 말 걸면 안 되겠네요. 네, 또 엄청 또 민감하잖아요. 또, 그렇죠.
예민하니까 최대한 티 안 내야죠.
예민하니까. 아, 안 그럴 것 같은데. 티가 바로 날 것 같은데.
아, 저요?
네. 아니, <laughs> 그 표정, 딱 들어오는 순간 인사할 때부터 표정을 보면 다 알겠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 뭐, 지금 이미 운동을 한번 했구나.
아,
아니면 이제 할 차례구나.
네.
네, 아니면 뭐를, 혹시나 뭐를 먹었다. 약간 이런 느낌이 바로 오던데요.
어, 약간 표정에서 좀 드러나는 편인가요?
네, 잘 드러나더라고요.
오, 아, 그래요?
네, 포커페이스 안 되시는 거 알고 계시죠?
아, <laughs> 몰랐어요.
몰랐다고요?
네.
어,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그, 네, 거의 그 그냥 투명하다고 해야 되나?
아, 거의 솔직 그 자체. 어,
네, 아닌가요? 이거 제가 사실 속고 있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요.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니면 본인을 잘 모르지 않나?
제가요?
네.
네, 제가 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본인의 꿈 같은 건 있으세요? 뭐, 음,
직구? 뭐 하고 싶은 거는 많아서 사실 뭐 검사도 해보고 싶었고요.
네. 검사요?
네.
아, 네. 최근에 그 천 원짜리 변호사를 보셨나 봐요.
아니요, 안 봤네.
아, 그래요. 네네.
네, 어릴 때 이제 부모님한테 농담 삼아, 어, 나 검사할 테니까 지켜봐.
네. 아, 판검사, 뭐, 이렇게. 네. 아, 네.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고,
혹시 뭐, 뭐, 누가 뭐 부모님 중에나 아니면 뭐 친척 중에 뭐 법조계에 계신 분이, 아, 없는데, 음, 네.
없어요. 네. 그냥 막연하게.
또 뭐, 네.
또,
그거 검사는 이제는 포기하신 거죠?
그럼요.
네.
<laughs> 저와의 길이 아니라는 걸 이미 알았습니다.
아, 이거는 뭐 번외 질문이지만, 네.
네.
공부는 혹시 어느 정도?
공부는 잘 못했어요.
아, 솔직하시네요.
네, 공부 쪽에 네, 뭐 관심이 없어서 저는 약간 좀 활동적이고 노는 걸 좀 좋아해요.
네. 아니, 뭐 이거 확인 안 되니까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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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본인이 제일 잘하는 게 뭐다?
운전,
아, 운전이요? 네.
아, 운동도 잘 하는 것 같고요.
아, 운동이요?
근데 막 이렇게 실력을 잘한다 이런 것보다 그냥 네네 없지만 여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운동신경이.
그냥 운동을 좋아한다. 운동신경은 그냥, 아, 아, 네. 저도 운동신경이 일도 없거든요.
네, 네, 그런 느낌.
근데 좋아는 해요. 아, 똑같네. 그런 건. 음, 근데 제일 잘하는 건 운전이다.
운전, 운전은 자신 있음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어릴 때부터 운전에 좀 소질이 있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지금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일단 대형 면허를 따시는 것부터. 저는 참고로 대형 면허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아 진짜요?
네, 네,
사실 저 그것도 고민했었어요. 제가 대형 면허 딸까? 딸까? 이런 생각했었는데
네. 지금 혹시 갖고 계신 면허가 이종 자동인가요? 수동인, 아니, 그 일종 보통인가요? 자동?
이종입니다. 네, 자동.
어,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 치고는 면허가 자동 면허네요?
네.
네. 음.